책 제목도 기도하며 통곡하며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이 쓰신 책입니다. 여기에 영빈이라는 아이 이야기가 나와요. 이찬수 목사님이 산책을 나갔어요. 어, 산책하면서 어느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이 목사님이 청년이던 시절에 청년부 담당 목사님이 계셨대요. 그래서 그 집에 놀러 가죠. 청년부 목사님 집에 청년들이. 이제 앨범을 딱 꺼내요. 앨범을 딱 펴자마자 맨 앞장에 꼬질꼬질한 편지가 하나 있더래요. 아, 목사님, 이 편지는 뭐예요? 물었대요. 그랬더니 이미 목사님이 눈에 눈이 그렁그렁 거리면서 사연을 이야기하더랍니다. 사연을 들어보니 청년 담당 목사님이 결혼을 했대요. 했는데 칠 년 동안 아이가 없었던 거예요. 이 목사님 사모님은 결혼하자마자 간절히 아이를 원했는데 칠 년 동안 하나님이 아이를 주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칠 년째 되는 해에 드디어 임신을 하게 된 거예요, 사모님이. 너무도 기뻤답니다. 아, 그렇겠지요. 칠 년 만에 아이를 가졌는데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런데 임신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사모님이 갑자기 통증을 느낀 거예요. 뭐 그 임신 통증이 아니라 다른 데 통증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다른 병이 걸린 거예요, 사모님이. 그래서 큰 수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수술을 하려면 전신마취를 해야 되잖아요. 전신마취를 하면 아이를 포기해야 된답니다. 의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기는 또 가지면 되니까 일단 사모님 산모가 살아야 되니 일단은 수술합시다. 그렇게 충고를 했답니다. 근데 이 목사님 부부가 아이를 포기할 수 없었답니다. 그렇겠지요. 칠 년 만에 가졌으니 응? 어떻게 생긴 아이인데 포기하냐고. 아직 태어나지 않았지만 아이에게 이름도 불러주고 찬양도 불러주고 인격적인 교제도 나누었는데 어떻게 이 아이를 포기하냐며 떼를 썼대요. 이제 목사님 할 수 없이 다른 병원 갔답니다. 처음부터 다시 진료를 받았다죠. 근데 이 의사 역시 똑같은 견해로 이야기합니다. 아이를 포기하고 수술해야 한다는 판단이죠. 그래서 이 목사님 부부는 진짜 놀라운 결단합니다. 수술을 하려고 전신마취를 하는 것이니 전신마취를 안 하면 아이를 포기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취를 안 하고 수술을 하겠다는 거예요. 의사는 말도 안 된다. 아이, 어떻게 마취를 안 하고 수술을 할 수 있냐? 안 된다고 그렇게 만류합니다. 그러나 목사님 부부는 그 의사를 또 설득합니다. 결국 마취 없이 수술을 했다는 거예요. 일단 수술대 위에 산모의 팔과 다리를 다 묶습니다. 고통으로 이를 악물면 이빨이 또 다치니까 이가 상하는 일 없도록 약솜을 이에다 다 물렸답니다. 그리고 마취 없이 수술을 했습니다. 산모가 겪어야 할 두려움, 고통이 여러분 어, 어느 정도였을까요? 산모가 비명을 지르다가 기절하기를 몇 번씩 반복했답니다. 수술실 밖에서 목사님은 또 피눈물을 흘리죠. 수술이 잘 마쳐지고 건강해지고 또 복중의 아이도 건강하게 태어난 아이가 바로 영빈이라는 아이랍니다. 목사님이 그 영빈이, 자기 아들인 영빈이에게 편지를 쓴 게 앨범의 맨 앞에 눈물로 이렇게 얼룩진 편지가 있었던 거예요. 그 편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랑하는 영빈아, 내가 이 땅에 태어나기 위해서 너희 엄마가 얼마나 큰 고통을 겪었는지 아느냐? 잠깐 이 땅에 있어야 할 생명을 위해 너희 엄마는 지옥보다 더 큰 고통을 겪었다. 그런데 영빈아, 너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생명의 근원이신 그분이 십자가에서 너를 위해 피 흘리고 고통당하고 죽음을 맛보셨다는 사실을 잊지 말거라. 이 목사님 부부는 자녀를 향한 지극한 사랑으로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희생과 고통을 치렀습니다. 그 고통은 그저 고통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심정과 교통하게 되는, 통하게 되는 귀중한 도구가 되었다는 거죠. 편지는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영빈아, 내 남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너를 위해서 무엇이든지 희생할 수 있는 내 어머니와 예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사랑에 보답하는 삶을 살거라. 모르긴 해도 이 영빈이는 정말 믿음으로 그리고 복음으로 잘 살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이 영빈이 아버지 어머니는 제가 볼 때는 뭐 어디에서 목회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뭐든지 할 수 있는 목사님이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은 이 정도의 절실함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그 간절함, 그 절실한 기도의 제목에 대해서 정말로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이렇게까지 절실하게 기도하고 있냔 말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죄로 인해 타락한 인간들을 위해 마취하지 않을 정도뿐만이 아니라 십자가에 그냥 못 박혀 대신 죽으시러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절실하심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죽게 하시면서까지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운 사랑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만큼 절실하게 우리를 구원하셔야만 했던 거죠. 한나 역시 절실하니까 통곡하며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절실해요? 오늘 우리는 본문에 나오는 한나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하루하루 그냥 의미 없이 사는 인생이 아니라 진짜 치열하게 사세요. 절실하게 사세요. 기도하면서, 전도하면서, 사랑하면서 복음대로 사는 정말 예수님 믿는 우리 등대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